얘들아, 유튜버 시인김용숙 모자 팔았어요. 핑크색 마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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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내가 어떻게 노는지 얘들아 봐봐 봐봐 봐. 노래 만들었다. 모자 팔아요, 모자 팔아요. 나는 유튜버 시인김용숙 모자 세일 모자 팔아요. Cat with hat, cat with hat 맞나? Cat with a hat, cat with a hat, cat, 아, cat with a hat, cat with a hat. 你好こんにちはすみませんはじめまして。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모자 팔아요. 나는 유튜버 시인김용숙 모자 팔아요. 모자 팔아요. 다 팔아요. 다 팔아요. 보고 가세요. 쓰는 것도 공짜, 보는 것도 공짜. 살 때만 돈을 내. 모자 팔아요. 그냥 가시면 아니 되어요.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시렵니까? 나는 유튜버 시인김용숙. 랩도 하고 시도 하고 춤도 추지요. 내 책은 세 권 정남을 좋아해요. <laughs> 아이고 신났다 신났다. 한 박자 쉬고 아 두 박자 쉬고 아 세 박자 one two one two three go. 오빠 이거 받아가. 오빠 선물. 블랙은 아무나 안 준다. 내 마케팅 이사예요. 못 일어나다 다쳐가지고. 화이팅! 아이고야 아이고야 신이 났어라. 나는 유튜버 시인김용숙 마스크 마케팅 회사 이사입니다. 거기는 아니야. 거기는 거긴 퇴사했어. 거기는 돈도 안 줘. 저, 저, 저희 나쁜 새끼야 저 마스크 회사는. 그거 내가 쓰고 한다 했잖아. 하나 드릴까? 예. 써보셔요. 미안해 못 일어났어. 주사 맞아가지고. 예. 그러니까 어, 마스크 이거 내가 파는 거예요. 원가에 열어드립니다. 마스크가 마냥이어라. 오늘만 it's today 세 박스만 만냥에 모십니다. 그거 내가 깔 수도 있어요. 모자 팔아요. 모자 팔아요. 나는 어, 우리 이쁜이 박수 치는 이쁜이 일로 와. 빨리 와.
아니, 괜찮아요.
아 그럼 팔찌 줘요.
<laughs> 아니, 괜찮아요.
팔찌 비싼 거 줍니다. 아이 빨리 가져가.
아니, 봤어요.
아이 빨리 와. 마스크 받아갈래? 이거 받아갈래? 빨리 결정해. 우리 딸 생각나. 우리 이쁜이 박수 쳐줬어. 시작. 박수 한번 시작. 나 아줌마랑 시작 하자. 같이 치자. 잠깐 유튜브 잠깐 나가요. 모자 팔아요. 박수 시작. 모자 팔아요. 이렇게 쳐주는 거야 나한테. 이런 애가 어딨니? 나는 유튜버 시인김용숙. 선물.
감사합니다.
네, 이거 원래 파는 건데 여기 내가 판다고 해서.
네, 많이 파세요.
어, 유튜버 구독 좋아요 해줘. 언니 명품 가방이요.
네.
이미테이션 가방.
네?
명, 이미테이션 명품 가방.
네.
유월 일일부터 여기다 내가 깔아요. 보러 오세요.
아, 네. 네.
이런 거보다 더 좋은 거 싸게 드릴게요. I'm sorry. <laughs> 화이팅!
네, 화이팅.
우리 엄마 내가 추락 날리고 돌아가셨어, 아가야.
네. 네. <laughs>
붙여주고. 예.
엄마랑 아, 딸이 패셔니스타야. 한번 찍었어. 오늘 시흥사거리 유튜버 뜰 거야, 우리 공주님.
네.
괜찮죠? 오케이. 오케이, 예. 어디 사세요? 나 여기 일스 살았었는데.
어, 저 저기 현대시장 옆에요.
어, 그래요? 나 현대시장에서 치즈 팔았던 애인데.
네. <laughs>
기억할걸? 사진관.
네?
사진관. 현대시장 거기 이 년 전에 팔았어, 내가.
아, 그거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랬구나. 이사 안 왔구나. 오케이, 오케이.
네네.
나 그때 학원 다녔어요.
네.
근데 너무 이뻐, 공주. 일로 와봐. 아우, 쟤 너무 이뻐요. 우리 딸 닮았어. 저렇게 이뻐서.
네.
안녕. 손 흔들어줘. 예. 올릴게, 공주님. 오빠 잘 가요. 우리 오빠도 모자 멋있네. 라스타나이 스리랑카 말로 멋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내가 파는 거예요. 이거 다 여자 거야, 근데. 오늘 남자 게 없어. 어. 이거 뭐 남자 거를 주문했는데 안 들어왔어, 이번에. 이거 캐드캐마. 엄마 말 잘 들어, 공주님. 아유, 자전거 화이팅! 얼마나 잘 타는지 몰라요. 모자 팔아요, 모자 팔아요. 나는 유튜버 시인김용숙. 이야. 우리 공주 때문에 흥이, 흥이 났어. 솔직히 힘이 없었거든, 내가. 아줌마 다 팔고 갈게. 화이팅! 아줌마 우리 애들하고 살던 날까지 노력합니다. 이혼당했어요. 애들이 남편한테 있어요. 그래 이제 돈 벌려고 맨날 마스크 공장에서 일하다가. 우리 신랑 착해. 나 때문에 나빠졌지. <laughs> 내가 내가 만들었지. 얘들아 오늘도 신이 났어라. 여기는 시흥사거리 기어보네. 너희들 모자 사러 놀러올 거니? 유튜버 시인 김용숙 모자 팔아요, 모자 팔아요. 日本語こんにちはすいませんはじめまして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야. 모자 팔아요, 모자 팔아요. 보고 가도 사고 가도 공짜 공짜. 사면만 돈 내, 사면 돈 내. 와, 하루 종일 떠들게 생겼습니다. 쉬지 않고 떠들 거예요. 푸르름이 짙어가는 오월, 그대는 뭘 하고 계십니까? 유튜버 시인 김용숙은 길바닥에 앉아서 모자를 팔고 있습니다. 나는 그대의 햇빛을 가려주는 시인이자 나는 그대의 햇빛을 가려주는 유튜버 김용숙 시인입니다. 그대의 햇빛 강력함을 그대로 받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대의 힘듦이 나의 슬픔이요 그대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니 유튜버 시인 김용숙을 만나러 시흥사거리로 언제든지 놀러오세요. 오늘은 Sunday, it's Sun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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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U N Sunday. 놀아봐, 놀아봐, 놀아봐. 모자 팔아요, 모자 팔아요. 나는 유튜버 시인 김용숙. 보는 것도 공짜, 사는 것은 돈 내. 보는 거는 공짜, 사는 것도 공 아니구나. <laughs> 사는 건 돈 내. 쓰는 것도 공짜, 사는 것도 공, 공짜 아니라고. <laughs> 공짜 너무 좋아해. 신이 났어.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쉬고 모자라는 년이 모자를 팔아 머리가 뛸바. 모자. 누구세요? 나랑 인사한 사람?
모자 팔아요, 모자 팔아요. 나는 유튜버 시인김용숙. 얘들아 모자 하나 팔아주면 좋겠네. 얘들아, 아니 어르신들이네. I'm so sorry. 모자 팔아요, 모자 팔아요. 나는 유튜버 시인김용숙. 여기는 어디? 시흥사거리 우리 뿌리 선글라스 꼈네. 우리 뿌리 이야 간지작살. 이야 한번 해줘. 이야 wow 라사나이. 스리랑카 말로 멋진 여자라 뜻이야. 이거는 엄마용인데 너한테 좀 클 텐데. <laughs> 랄라 랄라 우리 아, 우리 딸 신청곡 받을게. 무슨 노래 좋아하니? 아줌마 춤춰줄게. 진짜로 아줌마 춤 되게 잘 춰. 신청곡 가수 누구 좋아해? 우리 딸은 비티에스 정국이 좋아하는데. You, it's you. 가수. 아 그래 동요해줄까? 파란 하늘 파란 꿈 아줌마 해줄게. 동요 갑시다. 올해 아니야. 야 멋쟁이 남자들아 빨리 오거라. 어, 저 친구들 마스크 하나씩 줘야겠네. 일로 와 친구야. 빨리 줘. 아유 줘. 그러지 말고 빨리 줘. 야 언니 얘 춤 같이 추면 안 돼. 얘 춤. 아니야 안 파는 거야. 아, 빨리 받아요. 아니 얘 춤 되게 잘 춘다 꼬맹이. 야 어, 아줌마랑 춤 좀 추자 너. 이거 이거 세 개 가져가 세 개. 야 유튜버 구독 좋아요 해라. 받아 빨리. 자전거 잘 타. 아줌마 댄스 출게. 나는 파는 거에 관심 없고 노는 데 관심 있는 아이입니다. 나 오늘도 놀아보자. 신나게 놀자. 라라라라라. 간다요. 야! 어, 아줌마가 오빠 달려 노래 누가 자전거 조심히 타. 유튜버야 춤춰. 보고 가려면 보고 가도 돼요. 감사합니다. 유월 일일 날 명품 탐방이니까 놀러 오셔라. 유월 일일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 강남은 들려요. 우! 어, 저스트 그 노래 누구지? 어, 노래 추겠습니다. 어, 걔네가 누구지? 걔네가, 아, sorry. Just party. 걔네 누구지? 잠깐만. 내가 좋아하는 가수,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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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미아. 저기, 마, 어, 보자, 보세요. 그 가수 누구지? Just party. 누구지? 걔네 여자 네 명 있어. 저기 있는 오빠, 저기, 저기, 저기 있잖아. 그 여자애 누구지? 먹방 잘하는 여자 너무 좋아해. 누구지? Just party. 누구지? 아, 맘마무, 맘마무 갑니다. 맘마무 가겠습니다. 맘마무 노래 쳐드릴게요. 맘마무 가겠습니다. 맘마무. 그냥, 그냥 아무거나 칠게요. 맘마무 노래 기 생각이 안 나요. 야, 글라시에 올리지 마.
노래가 안 들려. 다른 노래 하겠습니다. 노래가 안 들린다. 맘마무 가겠습니다. 맘마무 무슨 노래 할까요? 딩가 딩가 할까요? 갑니다. 딩가 딩가. 야, 클래스 올리지 마! 소리 들리 왜?
맘마무 딩가딩가 오랜만에 들었는데 처음 들었습니다. 맘마 딩가딩가 가겠습니다. 뭐가 할까요? 맘마 먹고 또 들어볼게요. God 비비 스테이지 미. 소리가 너무 안 들리는데? 아, 그래요. 불러볼게요. 쓰는 거 공짜, 사는 거만 돈 내. 마음껏 예? 셀프. 알아서 써. 나 유튜버야. 모자 파는 사람 아닌데 내 친구 어디 써봐. 공짜 공짜. 아니 써봐. 원가 이하야. 얘 굉장히 망했어. 많이야. 예, 모자 써봐. 많이야. 써봐. 거울 옆에 있어요. 얘들아, 나 반바지 입었어. 오면 모자 써봐. 원가야. 때려 때려 때려. 써봐봐. 이거 그게만 어, 얘만 얼굴에 남아있지 마요.
우리 거 다 내가 써먹었어. 왜냐면 내가 써서 이야! 모자 팔이 모자 팔 모자 팔. 나는 유튜버 유튜버 김용숙 모자는 세일가로 뛰어라. 내가 써볼까? 쓴 거 찍어볼까? 모자 팔아요, 모자 팔아요. 신파리가 아니고 모자 파는 니하오 니하오. 콘텐츠가 고마워. 고마워 떨구지 않아. 오늘 이거 얘들아, 나 모자 파는데 방송 끈다. 이야! 간다라 간다라 간다라. 써봐 써봐 써봐. 유튜버 시인김용숙 오늘 발끈한 일을 보내겠습니다. 이야, 클래스 올리지 마, 이 자식들아! 우리 엄마 교통사고 죽었어. 언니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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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봐. 오, 왔어요 왔어요. 그대가 왔어요. 그녀는 나에게 허니 허니 여시. 언니 끊으면 공짜야. 얘들아, 방송 끈다.